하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 교사님들도 나오세요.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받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
내 신발을 찾았어. 광명을 찾.
차가 불어오면 어떻게 차가 상태가 안 좋아. 부러워하셨어.
자, 포항에 도착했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
지금요? 좋은 것 같은데요.
음, 뭐가 좋아요?
그러니까 딱 여기 오는 동안 재밌게 왔던 것 같아요.
음, 뭐가 하는데 재밌었어요?
잤으니까요.
앞으로 어떤 시간들이 펼쳐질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짧게 걷겠지만 그래도 어, 더욱더 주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시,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포항역에 도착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설렙니다.
음, 왜 설레요?
드디어 왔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되게 설레요.
아, 어떤 일들이 펼쳐질 것 같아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펼쳐질 것 같아요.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포항역에 도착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앞으로 얼마나 걸릴지가 긴장돼요.
그래요? 뭐가 제일 긴장돼요?
자고 먹고 하는 게
음, 하나님 채워주실 것 같아요?
그러시겠죠?
되겠죠? 자, 화이팅!
화이팅!
설레요.
뭐가 어떻게 설레요?
두근두근거려요. <laughs>
어떤 일이 두근두근거리는데요?
십자가 드는 것이 두근두근거려요.
오늘은 어떤 일이 펼쳐질 것 같아요?
오늘은 오늘은 재밌는 일이.
음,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자, 지금 도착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기분 좋아요.
음, 왜 좋아요?
네, 뭔가 신나요.
어, 월요일이 제일 어, 숙소를 찾기가 힘든 날이잖아요. 오늘, 예.
월요일이요? 네.
과연 잘 구해질까요?
잘 구해지겠죠? 항상 잘 구해졌으니까요.
옛날에 첫날에 어, 숙소를 찾고 되게 좋아했었는데 기억이 나나요?
네.
예. 이번에는 어떨 것 같아요?
이번에도 잘 구해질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포항역에 도착했는데 어떤 기분이 들어요?
네, 기대돼요. <laughs> 기대돼요.
아, 어떤 게 기대돼요?
음, 그냥 또 막 신기한 일이 있어서.
음, 어떤 신기한 일들을 기대하고 있어요?
구름! 구름 있는.
구름. 만약 구름이 없다면?
음, 땀을 흘리겠죠.
음, 근데 신기하게 지금 구름이 다 꼈네요. 어, 지금 날씨 괜찮네요?
네.
예. 오늘 숙소는 잘 구해질 것 같아요?
네?
오늘 숙소는 잘 구해질 것 같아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어디 자요? 숙소 없으면.
구해야죠. 열심히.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화이팅!
어, 그냥 왠지 이번 십자가 행진은 많이 즐겁게 뭐 다녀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지금 날씨는 어때요?
어, 시원하고 좋아요.
음, 그렇군요. 특별히 뭐 바란 점이 있나요?
어, 어, 이번 행진하면서 이렇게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화이팅.
아니, 너무 웃겨요. <laughs>
음, 맞아. 각도 엄청 웃겨.
너무 상쾌하고 생각보다 덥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음.
내일도 이런 날씨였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십자가를 지고 다시 이제 사람들이 있는 거리로 들어갈 텐데 어떤가요, 기분이?
아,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일단은 기쁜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엘지짱!
네요.
자, 기분이 어때요? 십자가를 지고 있는데?
어, 처음엔 적응이 안 됐는데 지금 적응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 좀 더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날씨는 어때요?
아, 날씨는 너무 시원해요. 하나도 안 덥고 정말 구름으로 가득 찬 날씨라 너무 그렇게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숙소는 잘 구할 수 있을까요?
네?
숙소는 잘 구할 수 있을까요?
숙소요. 아, 음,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겠죠?
지금 무슨 생각을 하면서 걷고 있어요?
어, 계속 기도하면서 걷고 있어요.
무슨 기도를 하고 있나요?
어, 제가 우리가 걷는 이 땅이 어, 하나님의 땅이 됐으면 좋겠어요.
십자가 행진하면서 맨날 첫 번째 걸을 때마다 마음이 그냥 편했던 느낌이 들어요.
숙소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확신이 있어.
자, 처음으로 십자가 행진해서 걷고 있는데 느낌이 어때요?
아, 아직은 잘 모르겠어.
음. 어때요? 걸을만 해요?
아직은 괜찮은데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
음. 네. 십자가 행진을 온 이유가 뭐예요? 목적?
하나님 만나고
음. 어떤 하나님을 기대했어요?
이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게
음.
도와주 하나님 꼭 만났으면 좋겠어.
그래요?
지금은 땀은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막 힘들다는 생각만 들진 않아요.
지금 기대하는 게 있어요? 이번 십자가 행진을 오면서?
네.
뭘 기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더 이렇게 약간 기도가 이렇게 <laughs> 원활해질 수 있게
어떻게 하면 원활해질까요?
좀 더 마음을 열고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은 되겠죠?
네. 그럼 지금부터 그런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렇죠.
네. 십자가 행진에 온 목적? 이루고 싶은 기대감, 기대가 있나요?
어, 그냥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어, 그러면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만난다, 이렇게 만나고 싶다, 이런 게 만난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본 게 있나요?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요?
네.
음, 이번에도 그러면 걸으면서 또 이제 기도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기대하는 건가요, 그러면? 그, 지금은 기도하면서 걷고 있어요?
네?
기도하면서 걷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자신의 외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못생겼어요.
자, 오늘 첫날 이렇게 걷고 있는데 어떤 생각을 하면서 걷고 있나요?
네. 어, 좀 두려워요.
뭐가요?
어, 교통이나 안전 이런 거 모르겠어서.
음. 그래서 기도하고 있어요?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오신 분은 누구든지 쉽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본 행사는 우리 포항 시민들이나 포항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화병을 치유하고자 마음속에서.
저 옆에 보면 뭐가 보이나요?
해수욕장이요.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렇게 뭐 많이는 없는데
아, 들어가고 싶거나 그러지 않아요?
아직은 아니에요.
아, 아직은 그렇게 힘들지 않군요.
네.